과연! 나와! 나와! 오, 황금! 나이스! 과연? 아, 왜 하필 햄록이야. <laughs> 아이, 또 이, 이 타이밍에 또 주냐. 아니, 줄라면 빨리 주던지. <laughs> 가운데 다 와서 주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흩어지지? 야, 호라이즌 너 흩어져. 야, 호라이즌 맘에 안 들어.
잠시 후.
와, 뭐야. 아이씨, 뭐야.
아프지 않아, 참아.
<clears throat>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이, 또 다 죽으면 어떡해. 야, 호라이즌 맘에 안 들어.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별이 될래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씨, 바로 죽이네. 내 배너 안 될 건데? 굳이 내 배너를 소환한다고? 칼리 배너가 없는데. 하하, 이거 있어? 아무나 모르겠다.
잊고 있었다고 젠장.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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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살려. 밖에 살려야 돼. 충분해, 충분해. 자, 여기서 어떻게 해볼까? 돌격!
뭐야 이것도. 어, 끝! 챔피언 지지. 뭐야, 어떻게 끝난 거야? 그쪽 닦았어 다? Good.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야, 기가 막혔다. 마지막에 신명나게 싸웠구만.